안녕하십니까. 국회 전반기 국민의힘 기획재정위원회 간사 류성걸 의원입니다. 민주당이 오늘 오전 국세청장 인사청문회와 관련하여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나선 것에 대해서 기획재정위원회 국민의힘 전반기 간사로서 사실관계를 명확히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5월 16일 국세청장 인사청문 임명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전반기 국회 임기 종료가 5월 29일인 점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인사청문 절차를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은 13일간이나 주어져 있었습니다. 인사청문회법 제9조에서 임명동의안이 위원회에 회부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상임위원회에서 인사청문회를 마치도록 규정하고 있다는 점에서 13일이라는 기간은 인사청문회를 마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기획재정위원회 국민의힘 전반기 간사로서 국세청장 인사청문회를 기간 내에 충실히 진행하고자 당시 민주당 간사인 김영진 의원에게 수차례 걸쳐서 일정 합의를 시도하였습니다. 5월 12일 우리 기획재정위원회 상임위 일정 협의 시에 신임 국세청장 후보자가 내정되어 곧 임명동의안이 제출될 것이니까 계획서 채택을 조속히 진행하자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민주당은 이때에 서류 접수 후에 논의하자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 임명동의안이 제출된 16일과 그리고 17일, 18일, 19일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인사청문 진행을 위한 일정 합의를 시도하였으나 민주당은 그때마다 번번이 일정을 합의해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국회 후반기 기재위에서 인사청문회를 하자는 것이 민주당 기재위 의원들의 의견이다. 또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인사청문회 없이 임명하면 되지 않겠느냐 라고까지 이야기하는 등 합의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인사청문회를 거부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이 인사청문회 진행을 위한 합의에 나서지 않았던 이러한 민주당이 이제 와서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청문회 없이 국세청장을 임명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며 터무니없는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국정원장의 경우 5월 17일 인사청문 요청안이 제출되고 5월 25일 인사청문회가 실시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국회법 제65조 2 제3항에서 규정한 특별위원회 구성을 통한 인사청문회는 상임위원회가 구성되기 전에 인사청문 요청이 있는 경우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국세청장 임명동의안은 전반기 상임위 임기 중에 제출된 것이므로 이 규정에 해당되지 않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국세청장 인사청문회를 진행하지 못한 책임은 전적으로 민주당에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국민의힘은 인사청문회를 조속히 진행하기 위해서 대면 또는 유선으로 일정 합의에 최선을 다했으나 이 핑계 저 핑계로 인사청문 진행을 차일피일 미룬 것이 바로 민주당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